란이쌤의 동화 맛집.
친구들, 안녕하세요. 동화가 맛있는 란이쌤의 동화 맛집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맛있게 들어볼 동화 바로바로 다정하게 말해요 라는 동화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힘찬이라는 친구는 말을 할 때 예쁘게 하지 않는데요. 우리 빨리 힘찬이 이야기 들으러 갈까요? 친구들 함께 가요. 안녕하세요. 전 힘찬이와 함께 살고 있는 꼬복이에요. 힘찬이는 정말 멋진 친구이긴 하지만 항상 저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어요. 말도 예쁘게 하지 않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힘찬이를 혼내줄 거예요. 어떻게 혼내주는지 같이 지켜봐요. 저쪽에서 힘찬이가 오고 있어요. 그럼 머리 속, 팔 속, 다리 속, 나 어딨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꼬북아! 꼬북이 너 뭐해? 나랑 같이 놀자. 바보 같은 꼬북이 빨리 놀자고. 뭐야? 꼬북이가 움직이질 않잖아. 야, 야, 같이 놀자고. 진짜 짜증나게. 좋아, 이 주먹으로 쾅 치면 꼬북이가 얼굴을 쏙 내밀겠지? 자, 맛 좀 봐라. 쾅쾅 쾅쾅쾅쾅. 아, 손이 너무 아파. 실컷 때려봐라. 난 딱딱한 등껍질이 있어서 하나도 안 아프거든. 엄마, 꼬부기가 움직이질 않아요. 나랑 안 놀아줘요. 괜찮아. 꼬부기 그만 괴롭히고 같이 놀자고 다정하게 말해보렴. 친구랑 놀고 싶을 때는 그렇게 괴롭히면 안 돼요. 뭐? 다정하게 말해보라고? 아, 진짜 나 그거 잘 못하는데 한번 해볼까? 꼬북아, 꼬북아, 아까도 괴롭혀서 미안해. 같이 놀고 싶어서 그랬단 말이야. 꼬북아, 같이 놀자. 그러자 꼬북이가 머리 쏙, 팔 쏙, 다리 쏙. 그래, 같이 놀자. 힘찬아, 너 친구를 그렇게 괴롭히면 안 돼. 그래, 미안해. 이제부터 안 괴롭힐게. 우리 같이 놀자. 오늘도 힘찬이와 꼬부기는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대요.
힘찬이와 꼬복이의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꼬복이 친구에게는 딱딱한 등껍질이 있잖아요. 이 거북이 친구는 이렇게 딱딱한 등껍질로 자기 몸을 보호해요. 뚝뚝 두드려도 쾅쾅 두드려도 끄떡이 없대요. 오히려 쾅쾅 두드리면 우리 친구들 손이 더 아플걸요. 이렇게 힘찬이와 꼬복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을 할 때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는지, 그리고 같이 놀고 싶은 친구에게는 더 다정하게 이야기해야 된다는 걸 배웠어요. 물론 우리 친구들은 항상 다정하게 예쁜 말을 쓰겠지만요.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연습해 볼까요? 다정한 말 어떤 말이 있을까? 감사해요. 고마워요. 함께 놀아요. 사랑해요. 제가 도와줄게요. 모두 다정한 말들이죠? 이렇게 다정한 말을 많이 쓰는 예쁜 친구들 되길 바라며 선생님은 다음 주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다음 주에 볼까요? 안녕!
아이, 진짜. 다음 이야기는 또 언제 나오는 거야? 아이, 정말. 지돌이 너는 성격도 급하다. 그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누르면 더 쉽게 만날 수 있어. 친구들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야, 그럼 나 빨리 구독하러 갈래. 가야겠다. 같이 가.